주사파척결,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우파 6대 결의사항. 첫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3506개 자유마을 A조 B조에 반드시 가입한다. 둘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자유통일당에 1,000원 이상 내는 당원으로 반드시 가입한다. 셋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퍼스트모바일 핸드폰 통신사 이동에 반드시 참여한다. 넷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애국운동 재원 마련을 위한 선교카드에 1천만 명이 반드시 가입한다. 다섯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자유일보 정기구독을 반드시 신청한다. 여섯째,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참석한 1850만 명은 너알아TV, 일천만방송TV, FNL뉴스를 하루에 한 번 반드시 시청하고 구독 버튼을 누른다. 행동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. 애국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귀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.
우리가 순교자로서 한번 결단하자는 거예요. 순교자로서. 아멘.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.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.